와우, 오빠 고급지다. 어그로 대장인데? Hi hi. I'm noob. 겁쟁이래요. 겁쟁이래. 응? 나 인간 토템 나랑 카톡이란다. 스팀 친구야. 옛날에 같이 게임하던 사람이. 메시지 왔어. 방금 띠용 소리 났잖아. 근데 무한로딩인데? 나 무한로딩이야. 기다리라는데. 한번 기다려보고. 아, 기다리래. 간만에 같이 걸렸네. 얘가 왜 이 구간에 있지? <clears throat> 한 명 나간 것 같아. 한 명 없다. 뿅! 그봐. 아! No! 개갓겜.
This is God Game.
<laughs> 갓겜. This is 갓겜. 마이어스다! 마이어스 지나왔어. 분명 등짝이 마이어스였어. 오, 쟤 거울인가? 나!
어디야? 온 거야? 온 거야? 아, 쟤 나한테 놀래가
똑바로.
터뜨렸어. <laughs> 뭐야? 뭐야? 캐비넷에 걸렸대. 거울식구 아님? 캐비넷에 걸린 것 같은데? 내 맵 오퍼링 내가 쓴 거 아님? 맵 오퍼링 누가 쓴 거야? 못 봐서. 거울식구 맞네. 이게 맞는다고? 얘 미친? 아니 이게 맞아? 야 이 돌아. 어? 아, 구한 거구나. 거울 식구는 쉬면 안 돼. 무조건 뛰어야 돼. 이런 판자가 있을 때 그때 쉬는 거임. 아, 근데 안 보인다. 이렇게. 안 보여. 씨. 판자가 있을 때 비로소 쉴 수 있어. 거울 식구면 잘하는 사람 두 명이면 그냥 개바르는데. 쟤 아까 캐비넷에 들어가 있다가 거울 식구인 거 모르고 걸린 거 아니. 이렇게 봐야지. 사시 될 것 같아. 사시 될 것 같다. 어. 어. 와. 맞았네. 아, 한 명은 더 없고. 아, 힘들다, 힘들다. 그래도 뛰어온다.
거울 식구 아님 맵 오퍼링 아무도 안 썼어 바보야.
아, 맵 오퍼링 아무도 안 썼다고? 아, 그래? 아직 2단계가 안 됐다고?
뽀록으로 맞은 거 아닐까? 이게 의심병 만들었어. 무섭다요. 다요 튀어라! 짜야! 뛰어 뛰어.
진짜 거울 식구이면 호덜덜.
헛 헛 헛 헛 헛 헛. 아 무섭다. 쟤 계속 걸려. 쟤 계속 맞아. 희망이 없는 플레이 하는데 네가 하나 돌려야 되는 거 아니니? 이 시간쯤이면. 아이고 아이고 누우시면 어떡하나. 안 거네? 건다. 아 치트? 아 채팅. 2단계 이상 안 되는 거예요. 거울도 종류가 있음. 2단계 이상 안 되는 게 있고 1단계 이상 안 되는 거. 3단계 이상 안 되는 거. 근데 3단계 2단계 이상 안 되는 거는 너무 후져가지고 아무도 안 써. 뛴다. 아, 다 될 줄 알았는데 안 됐네. 여기 오나 안 오나 보고. 발로 찼네. 거울 아닌가? 왜 여기 모르지? 올라오는 게 저기 하나니까. 빨리 돌려, 빨리 돌려, 빨리 돌려. 위를 안 쳐다보나 본데?
아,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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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지금 나 혼자 발전기 돌리는 거지? 그런 거지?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아니, 이게 무엇이요? 됐다. 판자. 판자, 판자. 판자. 창문, 창문. 창문, 판자. 판자. 거울 맞네, 저거, 씨. 거울 맞네, 거울 맞네. 아, 렉까지 있어. <laughs> 빌어먹을. 어! KT 안 불렀어, 안 불렀어. 다시. 어허. 오늘 부르려다가 오늘 상태 괜찮은 것 같아서 안 불렀는데. 아, 씨. 고통스럽다. 저 쪼이고 있다. 나 지금 어그로 중이야. 어떻게 돌리니? 내가 두 개 돌렸어, 이씨. 메시지 보내줄 생각 시간에 발전기 돌려. 여기서 돌려줘. 메시지 보내지 말고 발전기 돌려, 발전기 돌려. 그냥 뛰어야 돼. 이거는 스프린트 아껴봤자 쓸모없어.
아, 렉 있어. 거울식구에 렉까지 쓰면 어쩌라는 거죠? 막 뒤로. 중력이 날 땡긴다. 뭐지? 야, 너 토렌토 꺼라. 야동 그만 받아. 뼈사가. 뼈사는다, 뼈사가. 뼈사가, 뼈, 키 안 커, 키 안 커. 와우! 와우, 개 같은 놈. 또 돈다, 또 돈다, 돈다. 어! 아, 이거 건들려다가. 아, 이거 건들려다가. 아, 건들려다가. 아, 건들려다가, 젠장할. 아니, 매버폰에서 안 썼으면서 거울식구를 왜, 이 운도 좋은 놈 저거. 애들아, 걸으면 안 돼. 여긴 걸어봤자 쓸모없어. 바로 가, 바로 가자. 야, 얘 빨리, 야, 이 미친 할머니. <laughs> 뒤에 발전기 두 개 있음. 아, 이거 건드려다가, 아, 씨. 원래 안 맞아야 되는데. 깠나? 깠네. 아, 부지런해. 내가 세 개 돌릴 테니 니네가 한 개는 돌려야 되지 않니? 내가 두 개 돌린 거 맞지? No. 제 마지막이지. 아, 발전기 너무 안 돌려. 저 희망새. 돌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안 돌려. 저쪽에, 야, 너네 두 명에서 하나만 돌렸으면 될 거 아니야. 이놈 새끼들. 아, 이거 힘든데.
아, 개구 찾아야 되는데. 아, 근데 내가 걸릴, 뭐지? 제가 죽을 보장도 없잖아. 왜 나 따라다녀, 이씨. 가라. 이제 개구 찾자. 솔직히 양심적으로 나는 나가야 될 것 같아. 안 그럼? 나 고생 엄청 했어. 그래? 돌리던 게 있었네? 야, 이거 돌리면 내가 4개 다 돌린 거야, 이씨. 대성공. 아, 오지마. 오지마. 아, 제발. 오지마. 제 추격 중이라고 말해줘. 제발 오지마. 오면 좆된다. 나 나갈 거야. 아, 오지마! 아, 편안. 아, 편안. 야, 씨. 여기? 야, 너이씨. 한방 갑방? 아닌데요. 야, 나 혼자 4개 돌렸어. 걔 미치는 줄. 수고. 아님? 3개인가 그러면? 4개인데? 인간 토템 하나 돌림? 아. 와. 죽을 뻔. 와, 맵 오퍼링 안 썼는데 이 맵 걸린 거야? 와. 미친. 아다리 되게 맞았네. 없는데 아다리 맞춰가지고 지금 애들 개고생한 거 아니야. 와, 미쳤다. 다른 맵 그냥 되게 아까 전에 토크 만난 판 있잖아. 그 나무 있고 엄청 그 광활한 뭐 개알지 넓은데 거기서 얘 걸렸으면 365일 뺑뺑이 돌 수 있음.